예, 부천시 병 출신 이건태 의원입니다. 코레일 SR 두 분 사장님께 질의하겠습니다. 열차 승차권 반환 수수료에 대한 부분입니다. 코레일과 SR의 열차 승차권 반환 건수가 매년 증가해서 2024년에 자그마치 8,337만 건으로 2021년 3,797만 건 대비 약 2.2배 증가했습니다. 수수료 수익도 2021년 215억에서 2024년 420억 원으로 2배 이상 늘어났습니다. 올 8월 기준으로 이미 393억 원의 반환 수수료가 징수됐고, 반환 수수료 인상과 명절, 연말 연시를 감안하면 2025년도 수수료 반환 액수는 역대 최대치를 기록할 걸로 보입니다. 황당한 것은 노쇼가 아니라 단순히 좌석을 바꾸거나 탑승 시간을 변경하려고 해도 열차 예매를 취소하는 것과 동일하게 반환 수수료를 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올해 5월 반환 수수료 4배 이상 인상을 단행하면서 승차권 반환 수수료 장사를 본격적으로 하겠다는 의도를 드러냈습니다. 지난해 기준 승차권 반환 건수가 8,337만 건, 반환 수수료만 420억 원에 달하는데 올 상반기 기준으로 코레일의 당기 순이익 207억 원보다 2배 이상 많고 2024년 SR 당기 순이익 66억 원에 약 7배에 달하는 액수입니다. 한마디로 배보다 배꼽이 더 크고 염불보다 제밥에 관심을 갖게 된 것입니다. 이 막대한 돈을 그저 잡수익으로 뭉뚱그려 관리하면서 반환 수수료 사용 규정도 없다 보니 어디에 얼마 사용했는지 명확하지도 않습니다. 올해 5월 반환 수수료 인상 이후 늘어난 반환 수수료에 대해서는 공익목적 할인제도 운영, 고객 서비스 개선 재원 등으로 활용 중이라고 답을 했지만, 이런 공익 목적의 할인 제도는 이미 예전부터 시행해 왔었고 공공기관으로서 반환 수수료와는 별개로 당연히 해야 하는 일입니다. 공익 목적의 사업을 마치 반환 수수료 수익을 통해서 운영하는 듯 눈속임하는 것은 국민을 기만하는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코레일과 SR 논리대로라면 수수료 수익이 없으면 공익 목적 할인제도 운영하지 않겠다는 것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공공기관인 코레일과 SR이 국민을 상대로 수수료 장사를 하고 아무도 이 돈이 어떻게 쓰인지 모르는 현실은 반드시 개선돼야 됩니다. 승객이 티켓을 반환하더라도 현재 대부분 노선에서 초과 수요가 발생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실제 티켓 반환에 따라 발생하는 손해가 크지 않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티켓 반환으로 발생하는 실제 손해가 얼마나 되는지 본 의원실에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분 사장님께 두 가지를 물어볼 테니까 답을 해주세요. 반환 수수료를 회사의 수익 모델로서 정해가지고 이것을 내부에서 전략적으로 기획하고 추진한 사실이 있는지 답을 해주시고요. 두 번째, 현행 반환 수수료 제도의 문제점을 원점에서 재검토하고 조속히 개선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여기에 대한 입장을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코레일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반환 수수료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코레일에서는 전적으로 그 실수요자가 이용할 수 있게 노쇼 방지를 위한 목적으로 작년에 국정감사에서도 많이 좀 지적이 돼서 그걸 금년도 5월 28일 날 개선을 했고요. 그 의원님께서 아까 말씀하신 출발 3시간 전에 열차 변경에 대해서는 문제점을 저희도 이게 시행을 해보니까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원님 말씀하시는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연말 정도까지 시행하고 난 다음에 운송약관을 개정을 할 때 반영을 할 예정입니다.
예, SR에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예.
코레일과 비슷한 얘기 말씀드리는데 해당 수수료가 부당한지 여부와 또 수수료의 쓰임새 등 이런 것들을 면밀히 검토해서 개선할 수 있으면 개선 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반환 수수료를 높이면 그에
그래서 이 수수료 반환 제도를 하고 나서 임신부 할인에 대한 부분을 저희가 그간에는 특실 업그레이드 정도만 있었는데 전 열차 50% 할인으로 이렇게 바꾸고 그 지역균형 발전 이걸 위해서 지역사랑 철도사랑에서 KTX나 일반 열차를 이용해서 각 지역에 관광지를 방문할 경우에는 패키지로 묶어서 50%를 할인하는 이런 행사를 작년부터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공익적인 부분에 의원님 말씀대로 소홀함이 없도록 저희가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용객으로 의해서 반환 수수료 수익이 생겼으니까 일반적 이용객한테 편익을 제공하는 마일리지도 그만큼 올려줘야 된다 이 말이죠.
예.
공익목적 사업은 원래 공공기관이 해야 될 사업이잖아요.
그 대가관계 이후에 반환 수수료를 올렸으면 그것은 이용객으로부터 발생한 수익이잖아요. 그러면 역시 이용객한테 편익을 주는 마일리지를 올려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마일리지는 저희는 지금도 5% 이상 이렇게 이용을 할 때, 예.
결국 마일리지를 올려줘서 손해나는 손해가고 공익 목적 차원에서 하는 손해를 비교할 때 마일리지 올려준 손해가 훨씬 크기 때문에 공익 목적으로 포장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아니, 그건 아니고 저희가 뭐 수익 모델을 가지고 이렇게 수수료를 갖고 있는 건 아니고요.
반환 수수료 수익이 순수익의 2배, 4배, 7배 이렇게 되는 상황 아니에요.
아닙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 반환 수수료 개선을 하고 나서 4.1% 가까이 노쇼, 아예 좌석이 팔리지 않는 상태에서 갔던 게 지금 3.6% 가까이로 금토일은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니까 KTX 955석을 기준으로 했을 때 5석을 더 우리 실수요자들이 이용을 하고 있는 그런 효과도 지금 있습니다. 주중에는 4.4% 정도 노쇼가 발생되고 있는데 지금 노쇼가 줄어들질 않고 있습니다. 이 주중에는 반환 수수료를 저희가 올리질 않았거든요, 아직. 그래서 그런 실수요자에 대한 좌석 이용 기회 확대 측면에서 반환 수수료 부분을 저희가 접근하고 있습니다.
노쇼 측면과 별도로 모든 노선에서 초과 이용이 발생하고 있는 상황에서 반환이 되더라도 실제로 손해가 발생하지 않았을 가능성이 매우 높지 않습니까?
예. 네. 그 노쇼로 인해 가지고 지금까지 저희가 손실을 잡아보면 약 1,000억 미만 정도, 한 7, 8, 900억 정도 이렇게 비어가는 좌석들은 손실을 발생되고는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 부분을 제가 메꾸려고 하는 건 아니고 실수요자들의 좌석 재판매로 인해 가지고 실수요자의 그 편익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높이기 위한 그런 부분으로 수수료가 높아졌다는 부분을 좀 이해를 해 주십시오, 의원님.
제 의원실에 보고를 해주세요.
예, 네네.